안녕하세요. 크립토 로드입니다. 본 이야기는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와 XRP, 그러니까 바로 리플의 비밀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만약 비트코인의 탄생이 결국 리플을 위한 것이라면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리플이 비트코인을 넘어 대장코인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부터 그 어느 유튜버에서도 볼 수 없었던 내용, 리플이 제2의 비트코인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2009년 1월 3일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름의 한 남자가 세상에 첫 블록을 새깁니다. 그는 비트코인을 만들었습니다. 정부도 은행도 통제할 수 없는 화폐, 누구도 멈출 수 없는 탈중앙화의 시스템. 모두가 그를 혁명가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말 비트코인을 위해 비트코인을 만든 걸까요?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이 무엇을 위해 탄생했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을 해보셨다면 오늘 영상에서 그 해답에 한 발짝 가까워지게 될 겁니다. 사토시는 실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를 얻으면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지, 그리고 금융 권력이 그것을 어떻게 다시 흡수하는지. 비트코인은 그 실험의 시작이었습니다. 진짜 목적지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XRP, 바로 리플입니다. 사토시가 왜 그런 실험을 시작했는지 알려면 먼저 2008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해 세상은 도미노처럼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거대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했고 그 충격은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마비시켰습니다. 은행은 신뢰를 잃었고 국가는 공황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이 시스템은 부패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집이었습니다. 집값은 끝없이 오르고 사람들은 빚을 내서라도 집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안 사면 평생 못 산다. 그때 은행이 문을 열었습니다. 신용이 낮아도 괜찮아요. 저희가 대출해드릴게요. 이게 바로 서브프라임 모기지, 즉 부실주택 담보대출의 시작이었습니다. 직업이 없어도 수입이 없어도 서명 한 번이면 수억 원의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은행들은 말했습니다. 어차피 집값은 계속 오르잖아요. 못 갚으면 팔면 되죠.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은행들은 이 부실한 대출들을 하나로 묶어서 포장지처럼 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붙였죠. MBS, CDO. 겉으로는 고급 투자 상품, 하지만 속은 부패한 사탕이었습니다. 2007년 집값이 떨어지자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대출자들은 이자를 감당하지 못했고 연체와 파산이 줄줄이 터져나왔습니다. 리먼이 들고 있던 자산들은 순식간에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리먼은 정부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 누구도 손을 내밀어주지 않았습니다. 2008년 9월 15일 리먼 브라더스 공식 파산 선언. 그 붕괴를 지켜보던 한 사람, 바로 사토시 나카모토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신뢰가 무너진 세상에서 은행 없이도 돌아가는 화폐는 가능할까? 그 답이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정부도 중앙은행도 통제할 수 없는 시스템, 신뢰 대신 수학으로 작동하는 화폐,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는 자유의 화폐. 그는 제네시스 블록에 이렇게 새겼습니다. 은행을 두 번이나 구제해야 하는 세상에 대한 조용한 고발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그렇게 탄생했습니다. 자유의 불씨로. 하지만 그 자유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자 전통 금융 엘리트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비트코인을 연구했고 결국 이해했습니다. 이건 통제할 수 있다. 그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 불렀습니다. 안전자산이라는 환상 속에 대중의 돈을 그쪽으로 몰아넣었죠. 그들 손에 채굴기가, 그들 데이터 센터에 노드가 들어섰습니다. 모두가 자유라고 믿었지만 그 자유는 그들의 시스템 안에서만 허용된 반쪽짜리 자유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다른 세력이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비트코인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진화를 택했습니다. 그들이 만든 시스템 리플. 리플은 탈중앙과 중앙화의 사이, 그 미묘한 균형 위에 서 있었습니다. 정부를 거부하지 않았고 은행을 적으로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협력했습니다. 3초 만에 전 세계 어디로든 송금이 가능하고 거래 수수료는 몇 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불을 붙였다면 리플은 그 불을 빛으로 바꿨습니다. 신금융 세력들은 깨달았습니다. 진짜 권력은 탈중앙이 아니라 바로 연결성에 있다고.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었습니다. CBDC, 은행 간 결제, 글로벌 송금망, 새로운 금융 질서의 배관이 되었습니다. 2008년 리먼의 붕괴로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2009년 비트코인의 등장으로 자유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이 질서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불의 시대를 열었고 리플은 빛의 시대를 준비합니다. 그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모든 자산이, 모든 돈이 하나의 통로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리플이 있습니다. 다음 왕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XRP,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태생부터 왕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역사상 최고의 왕이 될 것이며 그렇게 되면 리플의 가격은 상상을 초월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왕이 될 운명인 리플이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에 리플의 수량으로 부의 경계가 나뉘게 될 겁니다. The Next King XRP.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립토 로드였습니다.